나마스테. 오늘은 소화를 돕는 요가입니다. 편한 자세로 매트에 앉습니다. 양손은 무릎 위, 상체를 앞뒤로 원을 그리며 부드럽게 몸을 풀어보세요. 최대한 가슴을 앞으로 내밀었다가 뒤로 둥그렇게 척추를 말아냅니다. 두 번 더, 둘, 마지막 하나. 이제 반대쪽으로도 돌려봅니다. 호흡은 자유롭게. 두 번 더, 둘, 마지막 하나. 움직임을 멈추고 양팔을 옆으로 나란히 쭉 펼쳐보고 손바닥 천장. 마시며 어깨 으쓱, 윗가슴과 시선 천장. 내쉬면서 어깨 툭 힘 풀며 정면으로 돌아옵니다. 세 번 더 마시고 어깨 으쓱, 내쉬고 두 번 더, 둘, 마지막 한 번 더. 두 손을 무릎 위에 올리고 손끝으로 빠져나가는 감각을 느껴봅니다. 왼손으로 오른 무릎 잡고 오른손은 등 뒤 매트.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상체를 비틀어 봅니다. 가능하면 오른손도 등 뒤로 감싸서 오른 어깨를 더 열어보세요. 천천히 돌아와서 반대쪽. 오른손으로 왼무릎 잡고 왼손은 등 뒤 매트. 마시며 상체 펴고 내쉬면서 왼쪽으로 상체를 비틀어 봅니다. 이번에도 왼손을 등 뒤로 감싸내면서 왼 어깨를 조금 더 열어봅니다. 마시면서 돌아오고 한 발씩 뒤로 보내서 무릎 꿇기 자세로 넘어오세요. 엉덩이를 오른쪽으로 쓰러뜨리고 왼손은 매트, 오른손바닥은 천장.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 왼쪽으로 기울여집니다.
마시면서 돌아오고 이번에는 왼쪽으로 엉덩이를 쓰러뜨려 오른손 매트, 왼손 바닥 천장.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를 오른쪽으로 기울여 봅니다. 마시면서 돌아오고 무릎 꿇은 자세로 돌아와서 양 무릎 간격을 살짝만 벌려놓고 양 손바닥을 등 뒤로 마주 잡아봅니다. 굽어있던 어깨랑 가슴을 활짝 열어보세요. 주먹 쥔 손 그대로 매트 아래로 내려놓고 조금 더 머물러 봅니다. 호흡이 편안해지면 이번에는 손 풀러서 손바닥까지 매트에 닿을 수 있게 목도 뒤로 넘겨보면서 어깨를 활짝 열어보세요. 마시면서 천천히 돌아오고 이번에는 왼손으로 왼발목 잡고 오른손을 아래에서 위로 반원을 그리며 골반을 앞으로 밀어봅니다. 윗가슴도 앞으로 위로 밀어보고 시선은 오른손 끝. 마시며 왔던 길로 그대로 되돌아오세요. 반대쪽 오른손으로 오른발목 잡고 왼손을 아래에서 위로 반원을 그리면서 골반을 앞으로 밀어봅니다. 윗가슴도 앞으로 그리고 위로. 마시며 손 휘저으며 돌아옵니다. 양손 매트 앞쪽 짚으면서 네발기기 자세 준비해보세요. 마시며 윗가슴 꼬리뼈 천장. 시선도 따라갔다가 내쉬며 등 동그랗게 시선 배꼽. 두 번 더 마시고 윗가슴 꼬리뼈 천장. 내쉬고 등 동그랗게 시선은 배꼽.
마지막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면서 돌아오고 양손만 삼십 센티미터 앞으로 뻗어보며 가슴과 턱이 매트에 닿게 상체 내려갑니다. 자세에서 잠시 머무르며 내 호흡 소리를 들어보세요. 마시면서 상체 일어나서 엉덩이 발 뒤꿈치로 내리면서 아기 자세. 발끝 세우며 엉덩이 들어 올려서 down dog. 양손으로 매트를 밀어내면서 발 뒤꿈치가 매트에 닿을 수 있게. 호흡 마시고 내쉬고 마시면서 오른손으로 왼 발목을 잡고 손으로 발목을 당겨보세요. 시선은 왼쪽. 마시면서 다시 down dog. 이번엔 왼손으로 오른 발목 잡고 손으로 발목을 당겨봅니다. 시선은 오른쪽. 마시면서 양손 매트 down dog. 무릎만 매트. 다시 아기 자세로 돌아오세요. 이제는 천천히 등을 대고 누워봅니다. 양무릎만 모아 붙여서 가슴 쪽으로 당겨보세요. 바람 빼기 자세. 양손으로 무릎을 감싸서 마시고 내쉬면서 가슴 쪽으로 조금 더 가져옵니다.
마시면서 팔 풀러 제자리. 양다리 골반 너비, 양 발바닥이 천장 향하게 들어서 양손으로 발날과 발바닥 잡은 채 마시고 내쉬면서 양손으로 발바닥을 눌러봅니다. 무릎이 매트와 더 가까워질 수 있게. 그 상태에서 몸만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척추 마사지까지 해보세요. 양다리 아래로 내려놓고 오른 무릎만 접은 채 양손으로 무릎을 감싸서 마시고 내쉬면서 가슴 쪽으로 가져옵니다. 그대로 왼손으로 오른 무릎 잡고 무릎을 왼쪽으로 쓰러뜨립니다. 시선은 오른쪽. 왼무릎도 접어서 오른손으로 왼발등 잡고 몸쪽으로 당겨보세요. 마시면서 돌아가고 반대쪽으로. 이번엔 왼무릎 접은 채 양손으로 무릎을 감싸서 마시고 내쉬면서 가슴 쪽으로 가져옵니다. 오른손으로 왼무릎 잡고 무릎을 오른쪽으로 쓰러뜨리고 시선은 왼쪽. 오른무릎도 접어서 왼손으로 오른 발등 잡고 몸쪽으로 당겨와 보세요. 마시면서 돌아가고 다리를 아래로 뻗어놓고 양손 가슴 앞 깍지 껴서 기지개 펴듯이 머리 위쪽으로 올려보세요. 숨 마시고 내쉬며 힘을 툭 풀어내고 양 무릎 접으며 양 발바닥끼리 합장. 양손바닥은 천장 향하게 머리 위로 쭉 뻗어놓습니다.
몸에 불필요한 것들이 빠져나갈 수 있게. 이제 양 팔꿈치끼리만 잡아보면서 호흡해보세요. 처음보다 편안해진 내 몸을 바라봅니다. 속이 더부룩할수록 굽어있는 상체를 피는 것이 많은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까지 호흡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마스테.